어딜 감히, 어딜 감히. <laughs> 안 되지, 안 돼. 뭐야? 뭐지? 아니면 탱, 탱을 올리면 또 딜이 안 나오니까. 맞아줘. 스택 쌓아야 돼, 스택. 아니, 이렇게 멀어. 야, 그만 쫓아. 저기 조합 좋다. 잭스 좋아, 잭스 좋아, 여기서. 잭스가 옛날에 유사 마이였는데. 저봐, 저봐. 쫓아오는 게 엄청 무서워요. 오케이. 구 스택 쌓았어. 킬 먹어가지고 늘어났고. 오면 스택 쌓기. 잠깐만, 여기는 조금 무서운데? 아, 왜 나한테 와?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아씨. 잡아서 어시죠. 아니, 스택, 아싸, 이십일. 잭스야, 뭐하니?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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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아, 잠깐만. 오씨, 무서웠잖아, 씨. 무서웠잖아요. 뛰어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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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못 맞추. 핫! 아씨. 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어둠의 수확, 어둠의 수확, 이제. 핫! 아, 저걸. 무빙이 살아있네, 저 친구. 자연산, 자연산 물고기 같아. 좋아. 낚시하는 느낌으로다가. 낚시터! 헛! 아, 낚시터! 헛! 헛! 야, 이거 좋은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거 사기잖아. 어? 어? 풀을 썼지만 이에 걸려버리고. 음, 베이가가 너무 사기라서 무서워서 도망갔어, 쟤네가. 에이피야, 쟤? 에이디네. 에이디 무서, 에이디 나서스 이 무서울 것 없지. 뭐지? 아, 아까. 한 번 맞으면 나중에 이 오랩 되면 기절에 기절에 기절 걸 수 있어. 어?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어휴. 어휴. <laughs> 아, 저렇게 뒤돌았구나. 밀고 top을 가면 돈도 먹고. 아, 아, 오, 오, 살아, 오, 살아있어, 살아있어. 들어와봐, 들어와봐. 응? 어딜 감히? 어딜 감히, 어? 어딜 감히? 응, 궁에 폭직하는 게 어딜 감히? 진짜 이게 바로 소이지다, 소이지. 아, 아니 진짜, 어? 그거를 지금 내가 스택 쌓으려고 예쁘게 만들어 놓은 걸 그걸 뺏어 먹으려고.
어딜 감히. 내 눈앞에 그 대포 타는 거 보이기만 해봐. 바로 기절 걸어버릴 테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보 다 밀고, top 다 밀고 왔어. 할 게 없어서 미드 온 거야.
사라집니다.
아! 아! 아니 왜 이 타이밍에 이블린 여기에 있지? 아! 탱으로 가자, 탱으로. 어, 어차피 이제 딜은 터진 것 같다 이미. 어딜 감히, 어딜 감히. <laughs> 안 되지, 안 돼. 뭐야? 뭐지? 베이가의 화염병 되겠는데? 근데 이미 이미 서렌 쳐야 돼 쟤네. <laughs> 이미 진짜 열심히 하는 거야. <laughs> W 돌기 전에 잡아버리기. 아 근데 잭스가 진짜 세다. 잭스도 내가 궁이 없으면 장담 못하겠어. top에 고속도로 뚫렸는데요? 아니 잠깐만. 너는 안 된다니까. 나 궁 있을 때는 안 된다니까. 바보야. 어, 키아나. 알았어. 너를 도와주지. 방어력 높아. 아, 딱 궁 써지기만 하면 그냥 벌써 먹었는데 말이지. 그 뭐? 야, 이거 뺏겼어? 도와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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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기면 큰일 나는데. 너네 내가 누군지 아니? 까비. 사과에 먹으면 끝나는데. 까비. 아, 이걸 뺏기네. 애들이 끝났네. 근데 근데 어차피 끝남. 오케이. 오, 키아나 잘했어. 아, 그냥 쟤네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고 안 막는구나. 아, 베이가 꿀잼. 아, 맞아. 옛날에 저번에 우르프 선택할 수 있을 때 나 베이가 막 했던 것 같다.